짱이다.
손전등이 없으면 좀 힘들 거야, 초반에.
그니까 손전등 어떻게 찾아?
아, 이거 사, 아, 사야 돼.
아, 살, 돈은 어떻게 벌어?
돈을 이제 쓰레기를 모아서. 우리가 이제 돈을 벌러 온 거야.
아, 우주 쓰- 쓰레기 어딨어, 쓰레기.
초반이 좀 힘든 구조구나 이게.
돈을 벌러 온 거야.
경민이 형 어딨어?
뒤에 뒤에 있어, 뒤에 뒤에.
잘 찾아봐, 물건들. 주울 수 있는지 잘 봐봐.
여기 다 있는 것 같아. 여긴 주울 수 있는.
어, 이거 손정, 아, 술병이구나. 아니, 근데 이거 한 명 떨어지면은, 그, 말해도 멀리 있으니까 안 들리잖아. 그럼 계속 떨어지는 거 아니야?
계속 떨어진다니까.
그렇지?
그렇지.
그냥 계속 멀어지지, 그냥.
개 무서운데?
그러니까 이제 조심하면서 다녀야지.
우리, 우리 서로 확인하면서 가자. 다 같이 있는지.
오케이.
너, 너. <laughs>
아니 이거 기능이 왜 이렇게 웃기냐? <laughs> 이 지목하는 게.
자, 이쪽에 큰 방 하나 있어.
현준이 형 고립됐어.
윤준이 형?
경민이 형 목소리가 너무 작게 들려. 어디 있는 거야?
목소리 쪽으로 한번 따라와 볼래? 왜요?
여긴 딱히 없는데.
오야.
어, 괴물이다.
오!
벌레다, 벌레.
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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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벌레다, 벌레, 벌레 실로.
저 왜, 쟤 왜 이렇게 빨라?
경민 씨 어디 갔냐?
저기 있는 것 같은데?
여기, 여기, 이쪽에.
웅이는 어디 있어?
아니, 근데 이게 그 물건이 없어. 물건이 여기 있잖아.
오씨. 잠깐만, 내가 표적인가? 오, 잠깐만.
오, 엄마야! 이게 뭐야! 아이씨.
<laughs> 아이씨.
아, 이게 뭐야, 이거.
일단 일단 튀어, 일단 튀어. 여기가 아닌 것 같다. 아이형 아무도 안 계시나?
안녕.
어, 여기.
어딨어? 우클릭을 하면 스캔이 되거든? 스캔을 하면 이제 주울 수 있는 물건인지 확인이 돼.
아, 아 맞아, 이걸 써야 돼. 맞아, 이런 기능이 있었지. 얘는 그냥 무한정 쓸 수 있나요?
네, 이건 상관없어요.
웅이 어디 있음? 경민이 형은 저기 뒤쪽에 있고.
설명해 줄 게 있었는데 이게 양손 물건을 들게 되면 다른 물건을 못 들어요.
아, 그래요?
그래서 그거 생각해야 돼. 어디가?
죽었어.
뭐야? 어, 그거 안 돼, 그거 안 돼.
왜, 왜, 왜?
그거 건드리지 마. 사용, 사용할 수 있을 텐데 하면 안 돼.
그럼 나, 나 이대로 있어, 그냥?
뭐라고 나와?
어떻게 하라고?
들면 뭐라고 나와?
부활절 달걀 떨어뜨리기, 달걀 던지기가 있는데?
아, 하지 마. 던, 떨어뜨리거나 던지면 안 돼.
아니, 나, 뭐 이거 주면 안 되는 거야?
일단, 아니야, 그니까, 아니야, 주워도 되는데 쓰면 안 돼. 이거를 그리고 휠로 다른 걸로 옮길 수 있어.
아, 이러면 되는 거야? 그러니까 저기다 그냥 놔두고 건들지 말라. 인벤토리만 놔두고.
어, 잘 갖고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근데 애들 어디 갔을까? 왜 소리가 안 들리지?
경민이 형은 벌레한테 쫓겼고 내가 버렸어. 쫓기고 있을 거고. 웅이가 어디 있을까? 웅이?
이렇게 조용한 거 보니까 죽은 거 아니야? 씨. 이렇게 조용하면 죽은 거거든, 원래?
경민이 형은 죽었을 수도 있어. 경민이 형은 죽었을 수도 있어. 내가 그 사람을 좀.
어, 벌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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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! 도망가!
잠깐만. 아이씨, <laughs> 길을 모르겠어. 아니, 괴물이 두 마리가 저기 있는데 어떻게 나가 이거를. 예? 자정이요? 싸가지 없는. 일로와. 일로와. 아이씨.
아니, 이거 길을 몰라. 아니, 씨. 어디로 가야 돼? 이게 아니잖아. 아, 아, 이게 길을 모르니까 어떻게 할 수가. 아, 씨발, 어디야? <laughs> 어디에요? 나가고 싶어요, 저. 아, 씨. 나가지 자식이. 아니, 나 버리고 가지마. 나 버리고 가지마, 씨. 아니, 잠깐만. 길이 어딘데요?
맞구나, 현우야.
<laughs> 근데 너 엄청, 엄청 무서워 보였어.
아니, 길이 어딘데요? <laughs> 아니.
길이 없다.
여기 올라갈 수 있어. 이 내부 구조도 랜덤인가요?
아, 무조건 랜덤이야.
아, 그래서 복사했구나.
어! 저기 조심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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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왜, 왜?
아, 떨어져서 죽었나
어?
아!
본데?
또! 또 전자음이야, 또!
아이고, 아이고. 제가, 제가 애도를 좀 보내드리겠습니다.
어, 여기 밑에 있다, 금속판.
근데 되지 않나?
하나 주웠고요. 막혀있는 건가, 다?
어, 다 막혀있어.
좆됐노.
여기 한번 열어봐, 여기.
저거 병 못 가져.
이거 못 여나?
그 다시 원래 그 방으로. 오케이 오케이.
나 열쇠가 없어.
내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. 엘엠비? 엘엠비가 뭐였지? 잠깐만.
라이트 마우스 버튼이요.
Left죠.
알앤디.
Left, left, left.
랩 역시 연규에 열리는 소리가 들렸다.
괴물지, 괴물이다.
위!
어디?
저기. 너 가, 임마.
이걸로 치면 안 돼?
너 몇 번 갔어?
우리, 우리 어디로 들어왔지?
여기 아니야?
튀어이.
아닌가?
야, 똑같은 길이야.
아니, 여기 아니다.
아, 이 길 아닌 것 같은데.
잠깐, 저 괴물 보이는 저기 같은데? 아닌가? 어, 여기야. 우리 여기서 왔어. 괴물 보이는 여기.
아, 맞네, 맞네, 맞네.
우리 불 꺼진 데서 왔어?
여기서 왔어, 여기서.
오, 괴물!
잠깐만.
괴물, 괴물! 뒤로, 뒤로, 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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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.
아, 장관님.
뛰어! 아니, 겁나 커! 오, 씨, 또
오씨.
오, 현우구나.
잠깐만.
오씨, 오씨, 개무서워.
살았구나. 어.
어.
아, 앉아.
앉아? 왜?
발소리 줄여, 그러면.
아, 발소리가 있었구나.
어씨.
씨.
아니, 쿵쿵거리는 거, 씨.
아까 저 오른쪽으로 왔어. 저쪽 앞쪽으로. 어!
잠깐만. 경민이 형이랑.
어, 온다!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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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!
근데 너 오고 있어?
튀어, 튀어.
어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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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왜 우리 계, 계, 계단에 올라가자.
어, 잠깐만.
아, 우리 떨어졌어, 형들이랑.
그러니까 형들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. 여기 어차피 길이 없거든? 어, 문이, 문 있다.
오씨! 밑에 있다, 밑에 있다.
문 있어, 문 있어! 문으로 와, 문으로 와. 어, 씨.
어? 좆됨.
잠깐만.
우리 겸허히 죽음을 받아들이자.
야, 집요한데 이 친구 여기까지 쫓아오고. 근데 이거 조용히 있으면 얘가 가더라고?
온다, 온다! 소리가 가까워지는데? 봤나? 이거 떨구면 떨구는 소리도 반응해?
모르겠어.
아, 뭐야, 형들 어떻게 됐어? 오!
어이씨.
뛰어! 이거 바로 안 죽네? 좀 피가 있구나.
어, 잠깐만. 내 몸이 빨개 지금.
나도. 현우 일로, 일로, 일로.
어, 잠깐만.
여기 아니다. 어, 치명적!
아이씨. 아오.
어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게 말을 하거나 발소리를 내면은 제가 쫓아와 그걸
둘 다 얘한테 죽었어.
존나 웃겨.
듣고.
말을 하는 것도 봐요?
아니, 경민이 형.
아.
경민이 형 소리가 안 들려.
어, 말하는 것도 다 들려.
어디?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따라와봐. 한번 모두 설명해줄게요.
어딘디?
빨리 와봐.
한국어 어디 있는 거야? 어, 뭐야, 밝아.
자, 잠시만요. 이거 죽지 마세요.
어, 여기.
죽지 마세요!
어?
어, 튀어, 튀어, 튀어. <laughs> 뭔데? 뭔데, 뭔데?
좋됐다. 튀어, 튀어.
방사선 수치 상승 중. 아니, 죽지 마세요를 너무 늦게 말했어.
아니, 죽지 마세요라고 바로 <laughs> 얘기, 얘기하려고 했는데.
어떻게 이제?
그러니까 이게 설명을 해줄게. 이게 코어라고 이게 존나 비싼 거. 뭐야, 두고 나왔어?
어, 경민이 형은?
네, 안녕하세요.
경민이 형이 주웠어. 경민이 형이 주웠어.
아니, 뭐 이미 뽑은 거 가져가죠?
경민이 형이 주웠어. 경민이 형이. 어디 갔어? 경민이 형이 주웠어.
죽었...
이 사람들 왜 안 나옴?
뭐야, 뭐야. 아니, 어디 갔던 거야, 경민이?
어, 뭐야?
경민이 형이 주웠어.
어떻게, 어떻게 우리 안 마주쳤어?
예?
아, 일로 와봐.
그
아니, 그냥 그
설명해줄게. 일로 와봐.
기막힌 타이밍으로 그 지나침.
가져갔어요.
그러니까 이게
음.
어.
코어라는 건데. 뭐야?
우리 아까 왔던 길인데?
여기가?
아닌데?
아닌 것 같은데.
문 여기 처음 연 거잖아.
처음 오는데 처음. 그래서 복사했구나.
어! 저기 조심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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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왜, 왜?
아, 떨어져서 죽었나
어?
아!
본데?
또! 또 전자웅이야, 또.
아이고. 하는데 여기 웅이 조, 웅이 조심하고.
어, 우와, 여기 뭐 기찻길 있어.
여기 웅이 조심하고 여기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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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어?
<laughs>
형 어디 갔어?
그 극단적 선택을.
<laughs> 웅이랑 웅이와 같은 선택을 했어 또.
뭐야, 현, 현우 어디 갔어?
<laughs>
현우 되졌어. 현우는 없는 거야.
현, 현우 떨어졌어?
어, 갔어.
어.
어디서, 어디, 어? 여기 아까 내가, 내가 떨어진 곳인데?
가자.